그리고 자리를 빛내주신 저희 내빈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많은 선후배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화합회장의 한마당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시 한번 행사 준비와 진행에 수고하신 안성면 청년회 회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아무 사고 없이 안성면 화합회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안성 면민 여러분, 190톤 재경 향우회 회원 여러분, 그리고 여름 휴가를 맞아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이 자리가 더 나은 안성, 더 행복한 안성 면민 여러분의 삶을 일구는데 꼭 필요한 기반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무주 국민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호영 국회의원입니다. 예, 먼저 오늘 광복 78주년을 맞아서 우리 안성 면민의 날 50주년 화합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립니다. 오늘 행사를
목산리 권오석 청년회장으로부터 우승기 반납이 있겠습니다. 반납할 때 멋지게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멋진 경기.
시대에는 금산군이 군령이었다가 조선시대에 적상산사부가 설치되었고 무주현이 무주도호부로 승격하면서 무주로 편입되었습니다. 덕유산 서쪽 사면의 평야에서 평단지대 기후와 토질에 적합한 농산물을 생산하며.